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오늘은 보령 빅매치 일 국입니다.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최정 구단이 만났습니다. 요대국은 일 국, 이 국, 삼 국까지 펼쳐집니다. 이 대 영이 되더라도 삼 국까지 계속하고요. 이 국은 내일, 삼 국은 모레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 대국 승자에게는 이천만 원의 상금을, 패자에게는 천만 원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자, 두 선수 프로필 보시면요. 지금까지 상대 전적 첫 대결이 이천십육 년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여섯 판을 뒀는데 아, 최정 선수가 한 판도 못 이겼어요. 육 패, 신진서 육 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대결은 삼성화재배 결승전이었죠. 그게 벌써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둑에서 최정 구단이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지 아니면 신진서 구단의 연승이 계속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진서 구단이 흑번으로 시작합니다. 최정 구단이 백 번이고요. 어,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신진서 구단이 여자 기사에게 진 적이 없습니다. 와, 이거는 그래도 이제 정상급 선수들도요. 박종환 구단도 그렇고 뭐 변상일 구단도 그렇고 여자 기사들에게 그래도 꽤 졌거든요. 근데 신진서 구단은 뭐 최정, 김은지, 오유진, 김채영, 조승아 한 번도 승리를 내어주지 않았다. 근데 오늘 바둑 최정 구단이 굉장히 잘 둡니다. 그래서 여자 기사 최초로 신진서 구단을 이길 수 있느냐, 요 기록도 지금 걸려 있습니다. 자, 흑이 젖혀서 늘어가고요. 자, 늘어가는 게 아니라 젖혀가니까 끊어가면서 여기서 일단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지켜두고요. 눈목자로 기분 좋게 씌워가는 신진서 구단인데, 최정 구단이 요거 들여다보는 거 선수하고 이거 붙여가지고 이제 타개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 부분에서 강하게 여기를 젖혀가는 게 사실은 좋았어요. 이렇게 하더라도요. 그냥 숨 쉴 틈 없이 몰아치는 겁니다. 몰아치고 급소까지 가버리면은 이 전투의 주도권은 흑이 쥐고 있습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뭐 이렇게만 해도 충분한 거 아니에요 하는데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요거 하나 하고 최정 구단이 아주 야물딱지게 이렇게 해서 살아버리니까요. 이거는 백이 타개가 잘 됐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선수까지 잡고 이거를 굳힘을 가버리니까 여기도 확실히 살았고 여기 완생이죠? 이것도 지금 공격을 크게 당할 돌이 아니고 이것까지 차지해서는 이 전투에서는 확실히 최정 선수가 조금이나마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진서 구단이 상변을 이제 마구마구 키워가는데, 자, 이렇게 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키우라고 해두고 그리고 나서 이 자리를 들어간 게 블루스팟이었습니다. 인공지능의 추천수를 정확하게 찾아냈고요. 요수의 의도는 그냥 두면은 이제 여기를 딱 집어가는 게 있어요. 연결해야 되는데 넘어가 버리면은 흑이 남는 게 없죠. 가죽 장사입니다. 여긴 이제 중복이니까. 그래서 흑도 여기를 먼저 나가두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가면 됩니다. 이제 이거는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백이 넘어갈 수가 없죠. 자, 근데 이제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완전히 초강수를 날렸어요. 그게 어디냐면 아니 지금 여기 내 땅인데 어디를 들어오냐 하면서 다 잡으러 가는 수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 완전 초강수고요. 하지만 최정 선수 가볍게 눈목자로 비껴 가버리니까 이거를 잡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가 아주 터져 있고요. 이쪽으로 공격을 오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쉽게 살아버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신진 선수가 여기를 들어왔는데, 자, 지금부터 최정 선수의 화려한 타개 솜씨를 보시면 되겠고요. 백이 여기를 먼저 하나 가더니 여기를 붙여가지고요. 가만히 늘어서 여기까지 튼튼하게 해버리니까 와, 이거는 백이 완전히 두텁게 타개가 잘 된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진 선수 사실은 지금 큰일 났어요. 여기가 다 깨졌기 때문에 실리는 최정 선수가 다 가져갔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이제는 잡을 테면 잡아보라는 건데 실리를 지금 여기를 다 확보했죠. 흑은 이것도 아직 못 살아있습니다. 여기 약점 있어요. 자, 그래서 신진서 선수가 일단은 밀어가면서 여기 이제 지키는 것도 같이 두는 건데 최정 선수가 하, 이수도 좋은 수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기가 이 두 점을 움직이는 맛이 약간 기분 나쁘기 때문에 흑이 좀 신경 쓰이거든요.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딱딱딱 해서 살아버리니까 무려 지금 팔십육 수밖에 진행이 안 됐는데 와, 최정 선수가 구십오 퍼센트를 찍었어요. 그리고 집차 열 집으로 벌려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생중계하는데 이 그래프를 시청자분들이 보시더니 이거 흑백이 바뀐 거 아니냐, 아니면 이거는, 이거는 신진서가 아닐 거다, 신진서 동생이 와서 두는 거다, 이런 채팅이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신진서가 흑, 최정이 백이 맞습니다. 제가 화면을 정확하게 확인했고요. 자, 계속해서 보시면은 신진서 선수 지금 완전히 비세에 몰렸습니다. 자, 최정 선수가 이거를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 요소 지금 좋았어요. 요거 두면 젖혀서 이으면은 이거는 귀퉁이를 선수로 잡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잡는 거는 이렇게 해서 단수까지 몰아버리면은 지금 이 흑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뚫어버리면은 흑이 굉장히 곤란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뭐 받을 수도 없고 또 안 받자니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 돌을 중앙을 압박하기 시작하는데 이것까지 교환하고 딱 말뚝을 박아버리니까 확실하게 일단은 이거 다 확보했습니다. 최정 선수가. 그러면은 집으로는 완전히 백이 앞서 나가고 있고요. 지금 흑이 집이 없어요. 그 뜻은 신진서 구단은 얘네를 공격 가가지고 포인트를 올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금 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오는데 중앙으로 쇽쇽쇽쇽 나가버리니까요. 아, 집 차이가 더 벌어지고 있어요. 최정 선수 생애 처음으로 세계 랭킹 신진서 구단을 지금 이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절호의 기회. 이렇게 이기면은 최정의 완승이에요. 완승. 완벽합니다. 완벽한 승리. 자, 하지만 신진서 구단 쉽게 승리를 내어주지 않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일단 흔들어 가는데 요거 이제 백이 잘 받아야 됩니다. 이것도 한순간이거든요. 근데 이제 최정 선수가 완벽하게 뒀어요. 자, 여기를 뒀는데 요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욕심 부리면 이거 큰일 나죠.
바로 환격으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최정 구단 요수를 뒀는데요. 이것도 완벽했습니다. 흑을 넘겨줘야 돼요. 넘겨주고 완벽하게 둬버리니까 이거는 넘어가봤자 뭐 몇 집 깬 거거든요. 백은 확실하게 살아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진서 구단의 흔들기가 여기서 안 통했어요. 그렇다면 최정 구단이 승리를 향해서 한 발짝 더 다가간 거죠. 자, 그리고 신진서의 진짜 마지막 흔들기가 시작됐습니다. 여기 붙여가면서 이 바둑이 막 소용돌이가 치기 시작하는데 지금 승률이요. 자, 이거는 진짜 미친 믿을 수 없는 승률입니다. 신진서가 영 점 팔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도 안 나오고 있는 승률입니다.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집 차이는 열다섯 집 지고 있어요. 이거 사실 뭐 바둑 거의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사실 여기서 뒤집는다? 어, 이거는 상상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시청자분들 한 천 분에게 지금 상황에서 승자 예측을 한번 해볼까 했더니 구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최정이 이겼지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자, 근데 바둑은 지금부터라는 거죠. 실전을 보시면요. 여기를 일단 뚫어서 요 자리 뛰어서 아주 도망을 잘 가고 있어요. 최정 선수가. 자, 요것도 괜찮은데 사실 여기를 가져가서 일단은 이 백을 살려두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수 쳐서 단수 쳐두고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들어왔으면 여전히 백이 아주 많이 이기고 있는 상황. 자, 근데 요 자리를 가져갔더니 이렇게 백 두 점을 압박하기 시작하죠. 요거 하고요. 이 귀퉁이가 못 살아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둬가지고 빵따냄을 죽이는 또 뭔가 내가 너무 수비적으로 두는 것 같고, 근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어가기만 했어도 지금 여전히 백이 여덟 집이 우세한 상황. 여덟 집이어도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거죠. 자, 근데 최정 선수가 선택한 수는 여기를 늘어서 지금 귀퉁이는 쉽게 죽지 않는다 라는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게 이제 맞기는 맞는데, 맞기는 맞아요. 근데 이제 치중을 왔을 때 요게 이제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사활이. 근데 잘못 두면은 죽거든요. 여기서는 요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아, 근데 이런 묘기 같은 수를 찾아내야 되니까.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와서 끊고요. 요거는 바꿔치기. 이제는 버리고 중앙을 선수로 먹었기 때문에 넘어가면은 아직도 백이 열 집이 좋습니다. 열 집. 정리하는 수순이죠. 이기는 수순. 자, 근데 실전에 여기를 젖혀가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요 수는 요렇게 둬서 여기를 선수로 했는데요. 이제 흑이 끊더라도 패를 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패싸움이 됐습니다. 패싸움이 시작됐을 때 지금도 백이 바둑이 좋아요. 몇 집? 여섯 집이 좋습니다. 자, 여섯 집을 최정 선수가 승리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사실 뭐 여섯 집까지도 필요 없죠. 뭐 반집만 이겨도 이기는 거니까. 백이 지금 여유가 있는 상황인데, 아, 여기서 뭔가가 네, 펼쳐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어서 흑이 살아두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팻감을 썼습니다. 아, 요수가 또 몇 집 손해본 수예요. 정확하게 두는 거는 요 자리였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제 여기 둬서 두면은 흑집이 붙기 때문에, 자, 하지만 실전에 여기를 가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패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나서 흑이 여기 이제 팻감 있습니다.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백도, 아, 이것도 지금 악수 팻감이었습니다. 요거 아껴놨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야금야금 신진서 구단이 조금씩 쫓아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래도 백이 조금이나마 좋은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팻감 쓰고요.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팻감 써야 됩니다. 백은 살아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요거 지금 잡았어요. 자, 이쪽으로 오죠. 아, 이때 백이 이제 이게 선택이 좀 헷갈리는데 치받아가는 게 정수냐 이쪽으로 막아가는 게 정수냐. 여기서는 일단 중앙이 중요하기 때문에 A로 뒀으면은 백이 아직도 세 집 이상은 좋습니다. 한 세네 집 좋아요. 나오면은 이제 계속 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이제 여기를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무섭게 여기를 파고들죠. 이으면은 지금 이거 큰일 나요. 나와서 끊으면은 이 대마가 못 살아 있습니다. 다행히도 최정 선수가 요수를 찾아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으니까 지금 백이 반집이 좋은 상황입니다. 반집까지 왔어요. 이거 너무 떨리죠. 신진서를 상대로 반집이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신진서 구단이 바로 그냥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수순을 두거든요. 와, 근데 이거는 최정 선수에게 엄청난 기회를 주는 수예요. 자, 일단 이 수로는 여기를 먼저 두고요. 그리고 나서 교환을 한 다음에 해소를 했었어야 됩니다. 왜냐면 실전에 요거 둬서 신진서 선수가 어, 이렇게 해소를 해버렸는데, 자, 최정 선수가 그 수를 두면은 이거는 백승입니다. 지금 정리되지 않은 부분은 여기, 여기, 여기죠. 세 군데 남아있는데 백은요, 여기를 나오고요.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걸 이제 버립니다. 버리고 나서 요거를 잡아 먹었으면은 두 집. 지금 다 끝났어요. 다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은 최정 구단이 이겼을 겁니다. 신진서 구단을 여자기사 최초로 이겼을 거예요. 그래서 승리 상금 이천만 원을 또 획득할 수 있었는데 실전에 C를 선택해버리니까요. 자, 이렇게 왔거든요. 지금이라도 여기 갔으면은 백이 반집이 좋은데 이미 여기는 지금 쳐다보고 있질 않아요. 여기를 연결하니까 신진서가 바로 요 자리를 탁 집어버리니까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완전히 역전이 됐고요. 이거 단수 쳐서 젖혀가 버리니까 받아야 되는데, 자, 다 하고 여기 와버리니까요. 이제는 흑반입니다. 흑반집. 이 그래프 보시면 여러분 얼마나 드라마틱했는지 감이 오시죠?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망해가지고 쭉 가서 승률이 일 퍼센트 밑으로 내려오면서 거의 그래프가 죽어 있었는데 여기서 한수만에 치솟으면서 대역전을 거둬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결국에는 신진서 구단이 반집으로, 와, 완전히 모두가 포기했던 바둑인데 역시 신진서는 신진서다. 신진서에게 한 판 이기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거를 또 다시 한번 보여준 그런 대국이었습니다. 아, 최정 선수는 너무나도 아쉬울 것 같고요. 하지만 또 컨디션을 잘 관리해서 내일 이 국에서 두 선수 또 멋진 대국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대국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